옹벽의 수축줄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콘크리트는 내부 응력과 건조 수축에 의해서 불규칙적인 균열이 발생합니다. 이런 불규칙적인 균열을 제어하기 위해서 옹벽 앞부분 표면에 브이자 홈을 두어 균열을 유도하는 줄눈을 두는데 이 줄눈을 수축줄눈이라 합니다. 기본적으로 옹벽 같은 경우 길이 이십 미터, 즉 역티형과 엘형의 옹벽 같은 경우 길이 이십 미터에 이렇게 신축 이음을 둡니다. 신축 이음 같은 경우에는 철근과 콘크리트를 완전히 분리되게 합니다. 그리고 콘크리트가 팽창에 의해서 늘어날 경우 늘어나는 이런 공간을 두는 것이 신축이음인데, 신축이음을 두면은 균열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수축줄눈은 신축이음 구간에 오 미터 간격으로 수축줄눈을 두게 됩니다. 수축줄눈은 이렇게 삼각홈을 전면부에 두어 균열을 유도합니다. 즉 보통 이렇게 불규칙적인 균열이 이렇게 표면에 발생하거든요. 이 균열을 수축줄눈 부분으로 유도하여 이 부분이 깨끗하게 하는 것이 수축줄눈이 되겠습니다. 역티형과 엘형을 같은 경우 이렇게 삼각홈의 깊이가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으로 수축 줄눈을 둡니다. 중력식과 반중력식의 옹벽 같은 경우 이 두께의 십분의 일, 즉 십 퍼센트 이상의 수축 줄눈을 두게 됩니다. 자, 이렇게 줄눈을 앞 전면부에 두었는데 이 깊이를 다 만들어낼 수 없을 경우 후면부에도 이렇게 줄눈을 두어 앞부분과 뒷부분의 줄눈을 더하여 원하는 수축 줄눈의 깊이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실제 옹벽에서 수축 줄눈 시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신축 이음 부분입니다. 신축 이음에서 오 미터 이내에 수축 줄눈을 만들면 됩니다. 수축 줄눈은 피에스 맨목, 즉 우리가 현장에서는 삼각맨끼라고 하죠. 삼각맨끼를 이용하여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홈을 내어주면 됩니다. 보통 전면부에 삼각맨끼를 이용하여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홈을 만들어주는데, 이 깊이가 안 될 경우에는 후면부에도 동시에 삼각맨끼를 박아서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홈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수축줄눈을 만드는 이유는 불규칙적인 균열을 한 곳으로 유도하여 표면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겠죠. 간단하게 수축줄눈 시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